후후 빠그.
아, 진짜 저거 왜 안 죽는 거야? 와.
와, 나 궁 이제 이건데, 와, 개 아까워.
지금 뭐 하자는 거냐?
네?
내가 아니라 플레이가 뭐야, 플레이가 지금. 아, 역겹다고.
플레이가 어떤데?
아니 못 보겠다고 지금.
왜요?
아, 주보리 화면 공유 틀어봐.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와우!
수보리!
나이스!
수보리 개 잘해! 뭐야?
오, 잘하는데?
이거 용 가자, 용 가자.
집 갔다가 용.
이거, 나 텔 있어.
집 가야 돼?
지금 턴을 오버했어 지금.
텔 타고 올게.
아, 나
<coughs> 텔 탔는데 애들이 도착할 거야.
어, 텔!
안돼, 지금 뭐해? 주보리 집 가! 빨!
이거 할래.
가자.
어, 확인.
릴리아도 와 이러면.
가는 중.
그렇지. 때려, 평타 때려. 또 쓰고. 그렇지. 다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자, 어디 가야겠어? 바론, 바로. 바론 핑을 찍어야 돼.
바로!
존나 찍어. 릴리아 딱 top wave 한 번 밀고 용 가면 돼. 딱 저렇게 주려는 포지션이지. 그러면은 top을 가자 그냥 릴리아.
사이드, 응.
mid top 쪽으로 하자. bottom 2차 밀어놨으니까.
왔다, 이 자식.
자, 먹어도 돼.
어,
그러면 이러면 릴리아 떠야 돼.
아, 확인.
싸움은 트런들. 나이스. 아트 때려.
가는 중.
W Q. 아트부터 잡아야 돼. Nice. Q
아우, 씨.
W.
아깝다.
아, 얘 궁 언제 끝나?
아,
뭐야?
저거 곧 끝나 이제. 끝났다.
오, 아, 스웨인이라도, 아우, 아우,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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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가봐. 상황 봐. 왜 안 터뜨려?
아, 뭐,
들어갈까 말까, 이거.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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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설마.
릴리아 텔 없잖아.
나 있어.
타, 타, 타. Bottom 2차에 타.
어, 여기다. 아,
아무데나 타, 아무데나. 밑으로 들어가. 그렇지. 그러면 Q E 따우! 좋았다. 개 좋았다.
나이스.
그 드리블해. 천천히. 그렇지. 세다. 오.
그냥, 아우.
오, 잘 피했다.
오. 오, 씨.
나이스.
역시 다누리 피지컬.
다누리 잘한다잉? 주보리도 궁 잘 썼다.
인정.
자, 타카, 타카, 타타, 타타, 타.
아, 오케이.
이게 솔랭에서는 진짜 이게 점수를 올리고 싶으면은 핑을 돼지게 찍어야 돼, 진짜.
응. 있어.
뒤에 봐야지. 트런들 뒤에 봐야지. 뒤에 팀 지켜야지. 느그보리 뭐해? 아, 느그보리가 죽였어.
아이고.
아, 주보리가 죽였어.
<laughs>
아니, 오른쪽에 초집중했었지.
아, 느그보리가 죽였어. 와, 위에 소리 났는데. 오케이, 그거 잡아주고.
아,
QE. 그렇지. E 쓰고 따라가야지 누나.
어? 아니, 이가 왜 안 써지냐, 나?
W. 평타 때리면 이겨. 그렇지. 자, 가자. 이거 잡자. 스마. 그렇지. 조냐 쓰면 누나도 조냐 써.
응?
조냐. EW.
완성!
왜냐면 누나가 조냐를 안 썼으면은 쟤가 피가 차 계속.
아, 어, 그러네. 만약에 안 썼으면 진짜 죽었겠다. 나이스!
아, 누리 뭐 종깨 말아가는 거 아니야?
와, 맞아, 열심히.
어, 맞아. 나 10시에 있어.
느그보리만 남아. 개 많이 했네 다이애나.
어, 나 요즘 다이애나에 꽂혀서 다이애나 좀 많이 했어. 아니, 내가 원래는 요즘 그 50을 좀 많이 했었거든? 근데 너프되고 jungling 너무 늘어졌다 그래서.
어, 맞아. Jungling. 그렇지.
야, 준밧드 너 오늘 나 좀 가르쳐주는겨?
실버 갈까? 실버 갈까?
갈 수 있겠어? 근데 나?
아니, 실버 갈 거냐고. 제대로 말을 해야지.
아니, 가야지. 내 마음은 나는 5달 전부터 가고 있었어.
지금 브론즈 2에 얼마나 지금 있는 거야 누나?
한 5개월인가 6개월 됐어.
5, 6개월?
아, 나 진짜 여기는 아닌 것 같아.
아, 누나 지금 문제점이 화면을 잘 안 봐. 그걸 좀 잘 봐야 돼.
아, 맞아. 내가 좀 시야가 좁아.
기다려봐. 그러니까 매우 좁아, 매우. 누나 jungling은 잘 해?
Hello. 네가 한번 봐봐.
아, 내가 한번 봐줄게. 지금 기다려봐. 화면 공유. 브론즈 정글러들 지금 착석하셔야 됩니다. 브론즈 탈출시켜드릴게요. 위로 위로 위로. 칼날부리 위로.
이거? 아, 맞다. 너 돌멩이 안 먹더라고.
Q. 평타 평타. 그렇지. 무빙으로 3타 다 때려주고. 오, 그렇지. 디테일 뭐야. 평타. 자, 두꺼비 탈락. 지금 버칼두 동선을 짜야 되는데 늑대 와버렸어 누나.
왜? 왜 버칼두를 짜는지 나 이해 안 가. 너가 자꾸 버칼두 동선 하더라고. 안 그래도 봤는데.
3렙이 안 되잖아. 늑대랑 두꺼비 경험치 다른 거 알아?
몰랐는데 난 무조건 그냥 다이애나는 풀 줄 알아가지고 이렇게 먹는데?
골렘을 먹고 3렙을 찍었으면은 3캠프 늑대 먹고 풀캠 돌아도 되는데 지금은 칼날부리만 먹었잖아.
그러면은 아, 잠깐만 헷갈린다. 이거 하면서 질문하려니까 너무 헷갈린다. 잠깐만. 어, 씨, 제발. 아.
가자! 잡을 수 있어! Q! 평타! 이겨! 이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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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겨! Q! Q!
나도 이기는 거 아는데 이거 왜 징겨? 왜 나. 응, 응.
원딜도 없고.
저 새끼 남 탓하는 거 봐. 이런 씹새끼가 지금 정글러한테 쥐가 솔킬 따여놓고 인권이 지금 바닥을 지금 찍고 있어요.
솔킬 당해놓고도 정글 핑 찍는 거 좀 역겨워 죽겠어.
그렇죠. 이쯤 되면 누나 jungling 솔직히 몇 번 했어? 최소 1000번은 했잖아 지금. 화면을 볼 줄 알아야 돼. 집 누르면서 top을 보면서.
안 될 것 같아.
아니야, 가봐. 왼쪽으로 가봐. 왼쪽으로. 왼쪽 부시에 숨어있어.
왼쪽?
세트가 다이브를 칠 수도 있어. 기다려. 가자! 가자! 먹어! EW. 그렇지. 이렇게 킬각을 잡는 거야. 이 냄새를 맡아야 돼.
아,
후각을 안 쓰고 있었어. 봐봐, 얼마나 좋아. 딱 게임 보는 눈만 있어도 지금 킬이 절로 들어오잖아.
나 이거 돌멩이 먹고 bottom 갱 봐도 돼? 나 궁 있어서.
그렇지. 좋아. 위로 돌아서 돌아.
응.
자, 기절되니까 앞으로 쭉 가봐.
응.
QE E 쓰고 콩. 탈진. Q. 그렇지. 라인 밀어. 잘했어.
혹시 저 040하고 정글 탓하는 버러지 새끼들 어떻게 참교육하는 방법은 없어?
없어. 참아야 돼. 내가 봤을 때 참으면은 누나 진짜 성격 좋은 거야.
열받아 죽겠네. 응, 응,
그렇지. 전력쳐.
응.
누나 이제 곧 결혼도 해야 되는데 진짜 1등 신부감이야.
뭐?
1등 신부감. 정글하는 여자는 진짜 이게 나중에 주변에 계신다면은 데려가세요.
맞아. 맞아, 진국이야. 근데 내가 누구랑 결혼을 해봤대요?
이제 슬슬 찾아야지. QE로 들어가야 돼 무조건. 다이브 친다. 일단 뛰어.
아, 오케이, 오케이.
일단 뛰어. QE로. E 한 번은 쓰지마. 이제 써. 풀 쓰고.
아이씨.
풀 쓰고 E 쓰고. 그렇지. 밑에 다시. 가까이부터 가까이. 아예.
어,
자, Q 준비 나오는 거에.
아!
그렇지. 욕먹어.
아, 오케이.
개 C캐리가 나왔다잉. 와, 이걸 또 정글 탓하네. 이 새끼들. 와, 이 새끼들 다 내 방송 오라 해봐.
어우, 씨.
럭스 혼자야. 그냥 먹어. 무시하고 먹어. 무시하고 왼쪽으로 빼는 거야. 위로. 위로 빼야지. 어디 가세요?
위로?
거기 뭐 어떻게 빼려고요? 있어 일단.
몰라.
이 쓰고. 왼쪽으로 왼쪽으로. 잘 가라.
모르겠어. 어디로 빼라는 건지. 여기서 어떻게 빼지?
용 둥지 왼쪽으로 빼야지. 럭스 딜 맞으면서.
아, 이렇게 그냥 이렇게 돌아서?
그렇지. 그렇게 가야지.
아, 도주 경로가 생각이 안 났다. 아, 씨. 이거 근데 나 미드 풀기 싫은데 어디에다 해줄까? bottom에다 풀까?
Bottom 가자 이거 그냥.
그래.
이게 한 명이 정치 시작하면은 계속 이게 정치가 들어오네.
어, 맞아. 여기는 다 물타기 해버려, 애들이.
뒤에 봐야지. 오른쪽 봐야지. 맵 봐야지.
오케이, 오케이.
자, 나온다 이거. QE. 지금 E 먼저 써서 Q가 없어요.
응, 나 이를 먼저 썼다.
이게 굉장히 중요해.
갑자기 급한 마음이 들어서.
중요해. Q만 쓰고. 이 쿨이라.
응. 뭐야? 다 안 맞았네.
다시 다 가자. 자, 위로 돌아서. 자, 기다려.
응,
위로 가자. 무조건 QE로 가는 거야.
응. 못 맞췄어.
이러면 그냥 있어. 궁 써.
응.
그렇지. 가자. 럭스 잡아. 그렇지. 베인 혼자 밀게 하고 누나 레드 먹고. 지금 얼마나 개입을 잘해주고 있어. 누나가 생각해도 개입 다 해주잖아.
인정.
그러기 위해서는 이 맵을 봐야 돼. QE
아,
Q. 두 번째 E 쓰지마. 다시 QE. 밑으로 E 쓰고 공격. 나이스. 밑으로 빼고.
한 번 뺄래.
그렇지. Q Q. 그렇지. 그렇지. 밑으로 한 번 더. 밑으로 킹. 오른쪽으로 쭉 달려봐. 일단 쭉 달려. Q. 그렇지. 하나 이거 누나 습관 들여야 될 게 미니맵을 눌러서 봐야 돼.
응, 응, 이렇게.
누르고 가야 돼.
아, 어.
그치. 이게 존나 중요해. Q 쓰고 Q로 미니언을 지우면 되겠다.
응, 응.
궁은 뒷라인에, 뒷라인에. 칼리 쪽에 궁. 그렇지. Q 쓰고 오른쪽 밑으로 플래시.
아,
W. 쭉 빼, 쭉 빼. 저 얼마나 잘했어. 다 했잖아 지금 핑퐁.
나이스.
어?
다 잡았나? 아,
각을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해. 내가 언제 들어갈지. 상대가 다른 데 정신 팔려 있어야 이게 다이애나 궁 많이 잘 들어간단 말이야. 미드로 나가자.
어,
이렇게 지금 던지지. 이렇게 천천히 봐. 천천히. 막 들어가면 안 돼. QE 가자. 까비.
어이씨, 나 단추에 튕겼다.
어제 궁각 이쁘다. 그렇지. 아, 이건 까비.
미안.
괜찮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평타 때려. 스마 쓰고. 그렇지. 잡았어. 위로 가. 다시 싸워. 가자. 2로 따라가면 돼 이제. 그냥 2로 붙어. EWQ. 그렇지. 미드 밀고.
그렇지!
다이애나? 우리 누나 다이애나 많이야. 그렇지. Go! 어우, 좋았다. 칼리스타 Q. 뒤로 빼. 밑으로 플래시. 조냐.
오!
저건 트롤이야. 아, 이번 잘했는데. 근데 이러면 어떻게 올라가지? 브론즈 정글러들? 아, 누나 jungling 한번 보여줄게.
라이브 한번 해줘. 틀어줘.
버칼두가 뭔 느낌인지 보여줄게.
어, 그래, 그래. 그것 좀 보여줘. 어떤 동선으로 하는지.
근데 보토가 leash하면은 피관리가 더 잘 됐을 거야.
그치.
그치?
응.
이게 딱 보스한테 leash받는 비거든, 이 정도가?
어.
나 룬을 못 외웠나? 자, 여기서 문제야. 더 디테일하게 이 시간을 줄이려면 Q 써.
응?
애들 오지?
응.
평타, 평타, E 쓰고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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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응. 응. 음. 큰 놈만. 오, 빠르다.
이것도 동선 단축시키면 돼. 이거 타.
단추. 응.
평타, Q, 평타, 평타, E.
응. 어.
딱 여기지. 이럴 때 미니언을 보라는 거야, 여기서.
어.
갱각이네? 가면 돼.
응.
아, 뭔가 애매해, 내 기준에. 그럴 때 이거 블루 먹는 거야.
어. 오케이.
E 세 번 쓸 수 있는 거 알아?
아니, 몰라. QE를 겁나 빠르게 쓰는 건가? 뭐지?
원래 E를 쓰면은 QE 쓰고 E를 바로 바로 쓰면은 20초 돌잖아.
어. 어. 그지, 그지, 그지.
근데
어, 근데?
자, 세 번 써볼게.
어. 뭐야, 뭐야.
아, 누나 이거 쓰지 마, 그냥. 마지막 한타 때 우리 팀이 예를 들어 먼저 들어갔네? 다 얘한테 정신 팔려 있을 거 아니야.
어,
이럴 때는 Q를 맞출 수 있겠지.
어.
Q를 맞출 수 있는 상황에서 맞춰.
응?
E로 한번 들어가. E 한번 더 있지. 그럴 때 이렇게 쓰는 거야.
응. 음, 응, 응, 응.
나 혼자 이렇게 가는 상황이면 내 Q를 안 맞아줄 거야.
맞아, 힘들어, 그러면.
그치? 존나 힘들지?
어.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 만약 플래시가 있어.
응,
여기 애들 뭉쳐있네? 가면 플래시 ER.
응. 아,
또 고난이도 스킬은? 뭐 예를 들면 E 쓰고 공풀.
응. 궁풀? 궁을 먼저 누르고 풀을 써?
공풀 있는 거 알았어?
몰랐어. 해본 적 없는 것 같은데.
이거 쓰면 또 이제 약간 누나 약간 겉멋 되는 거야.
어, 겁먹 좋아.
겉멋이라기보다는 겉멋 이상의 플레이지. 근데 이거 안 어려워서 이거 할 수 있지 않을까?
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냥 이렇게 쓰면 돼. 알플.
오케이. 오케이.
알플. 라데시 집에서도 OK 300번 하고 똑같았다는데 누나?
그게 그런 게 있어. 이미 알고 있지만 손이 따라하질 못해.
이걸 왜 밀어?